베리 실버트가 오늘 새벽이구나. 비트코인 되게 좋아 보여. 매수하고 있어. 차티스트들이
알트코인들 이중 바닥을 형성했단 얘기가 상당히 많아요. 베리 실버트의 언급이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22년 3월 3일 영상에서는 많은 차티스트들이 쌍바닥이 왔다고 했다며 매수를 선동하는데요. 베리 실버트가 산 거 좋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자가 움직였으니까 코인을 투자하는 우리들에게 악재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많은 차티스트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알려줘야 찾아볼 거 아니에요. 적어도 그놈들은 이제 걸을 거 아니냐고. 차트라도 하나 띄워놓든가 정말 쌍바닥인가 좀 보게요. 모든 선동의 근거가 없어요. 그냥 입에서 나오는 방구 소리야. 방구는 똥 나오려나 보다 생각이라도 할 수 있지. 생각할 가치도 없는 말을 지껄이고 있으니까 방구에 비유한 게 미안해지네요. 방구야 미안하다. 누가 샀다더라, 누가 오른다더라, 근거라고 할 것도 없는 걸로 줄줄 흐르는 장에 매수해라, 존버해라 한 결과가 수십 프로 나락에 미러 프로토콜은 상폐로까지 이어진 겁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중국 관련해서 아니면 뭐 인도 관련한 코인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하고 같이 맥락을 같이 하는 코인들은
어차피 다 세력이 비하인드에 있기 때문에 사라질 코인은 아니고,
맨날 하는 중국코인 좋다, 인도코인 좋다, 그레이스케일이 샀다 같은 말 반복하기 싫어서 빼는데 영상이 짧아서 세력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세력은요, 가치를 올려주지 않습니다. 세력이 가치를 올려줄 때는 개미 꼬셔서 털고 나갈 때예요. 세력이 자산시장에 들어온 이유는 돈 때문이거든요. 비트코인의 가치가 고작 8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수억 수십억 어쩌면 정말 100억도 갈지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력은 개미들에게 기대감만 잔뜩 심어주고 털고 나가는 겁니다. 비트코인 쌍봉 나오고 대량 거래 나왔으면 세력은 나갔다고 봐야 하고 조심해야죠. 관심 사라지고 폭락이 오면 바닥에서 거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하면서 손절가도 거의 정해주지 않고 모아가라 얘기하는 거예요. 세력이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찰리브라웅이 털고 나간 세력을 얘기하면서 존버와 장투를 얘기하는 게 얼마나 기가 차겠어요. 실력 있는 사람들은 찰리브라웅 영상 안 봅니다. 그게 찰리브라웅이 자유롭게 미쳐 날뛰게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당신이 찰리브라웅 영상에 감동받고 있다면 본인의 실력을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물가가 상승하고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올라가는데 0.25% 금리 인상한다는 얘기는 사실상 제로금리 선언한 거나 다름없다라는 생각을 전 하거든요.
미래는 알 수 없죠. 생각이 틀릴 수 있죠. 근데 그 틀릴 수 있음을 배제하고 오로지 상승만을 선동한 결과는 수십 프로 나락에 절대 상폐는 없을 거라던 미러 프로토콜은 상장 폐지를 당한 겁니다.